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망한다. 주님의 날이 오기를 바라는 자들아, 왜 주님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둡고 빛이라고는 없다. 주님의 날을 사모하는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날이 어, 빛의 날, 또 승리의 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날이라고 어, 생각하기 때문에 이 날을 사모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날의 특징은 어둡고 어, 빛이 없는 아, 그런 날입니다. 그 날이 얼마나 갑작스럽고 끔찍하게 파괴적으로 등장하는지를 십구 절에서 이야기해 주는데, 사자를 피하여 도망가다가 곰을 만나거나 집 안으로 들어가서 벽을 손대었다가 뱀에게 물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특징 자체가 도망하다가 어떤 존재를 만나게 되는데 그 존재가 파괴적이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파괴적이고 예상치 못한 상황들, 곰이나 어떤 뱀에 물리는 그런 상황들은 결과적으로 죽음을 예상해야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빛과 승리와 영광의 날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위대한 이스라엘을 생각하는 건데, 오히려 주님의 날을 실제적으로 맞아들였을 때에는 죽음이 경험될 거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갑작스럽고 놀라운 일이 되겠죠. 주님의 날은 어둡고 빛이라고는 없다. 다시 한번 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고, 캄캄해서 한 줄기 불빛도 없다라고 이 어두움에 대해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되는 걸 우리가 읽게 됩니다. 아, 나는 너희가 벌이는 절기 행사들이 싫다. 역겹다. 너희가 성회로도 모여도 도무지 기쁘지 않다. 너희가 나에게 번제물이나 곡식제물을 바친다 해도 내가 그 제물을 받지 않겠다. 너희가 화목제로 바치는 살진 짐승도 거들떠 보지 않겠다. 시끄러운 너의 노랫소리를 나의 앞에서 집어치워라. 너의 거문고 소리도 나는 듣지 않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어, 지금 예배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대한 목적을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것, 또 에덴의 재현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성전을 만들었을 때에도 에덴이 재현되는 모습으로 성전을 만들고 성막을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고, 아, 그것을 통하여서 오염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여야 해요. 그래서 지금 번제물, 곡식제물, 화목제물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 이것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여기서 나오는 어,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나누어야 하는 어, 제물, 그것으로 말미암은 축제의 기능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가난하고 어, 병든 이들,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어, 사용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율법으로 규정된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배를 불리고 어, 승리를, 전쟁의 어떤 승리를 기원하는 등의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을 하나님께서 거들떠도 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예배가, 희생 제물이 공의와 정의와 연결되어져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예배 속에서 경험되어야 된다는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단지 어떤 사회적 정의와 사회적 공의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이루기 위한 기초적인 단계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이 예배를 완전히 오염시키고 왜곡시켜서 자기네들의 배를 불릴 축제로 또 어떤 주님의 날을 승리의 날로 이야기하면서 전쟁과 파괴와 죽음을 당연하게 여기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읽게 되는 겁니다. 너희는 다만 공의가 물처럼 흐르게 하고 정의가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이스라엘 가문아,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사는 동안에 너희가 나에게 희생제물과 곡식제물을 바친 일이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건 이 희생제물과 곡식제물을 사십 년 광야에서는 단 한 번도 요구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약속의 땅 정복의 필연적인 요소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광야에서 예배하기를 원하셨을 때 그것이 아까 지적한 것처럼 에덴의 재현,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의 재현이었어야 어, 했어요. 그런데 이들의 예배의 목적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 아니라 어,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너희가 왕으로 떠받드는 식긋의 신상들과 너희 별신, 어, 기윤의 신상들을 너희가 짊어지고 갈 것이다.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이 신상들, 어, 이 별, 또 너희가 왕으로 받드는 뭐 이런 표현들의 어떤 신상들이 북이스라엘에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결국에 이들의 참된 주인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어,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고, 어, 그들은 바알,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그런 신을 섬길 뿐만 아니라 왕으로 떠받드는 식근의 신상, 또 별신, 기윤의 신상들, 뭐 바알과 아세라 등등의 수많은 잡신들을 섬기면서 이것들을 통하여서 혼합주의적인 예배들을 통하여서 그들은 승리를, 어떤 어, 국가의 영광을 기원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 속에서 어, 사람들의, 백성들의 착취나 또 어, 힘들고 어려운 고아와 과부들에 대한 그런 관심들은 완전히 소멸된 상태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 이들을 착취하여서 어, 승기, 승리와 영광을 얻을 수 있다면 어떤 잡신이라도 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태도였던 거죠. 어, 너희가 만들어 섬긴 우상들에 대한 책임, 그 멍에를 하나님께서 지게 만드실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다마스쿠스 저 너머로 사로잡혀 가겠다. 이게 아시리아를 통하여서 경험되겠죠. 어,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어, 참된 정의와 어, 공의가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에덴의 재현이 되는 그 예배를 받으시지, 이런 어, 자기의 배를 불리고 어, 승리와 영광과 착취를 위한 세속적 방식의 예배는 거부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 오늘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예배는 이 정의와 공의가 회복된 아, 이 만남과 기쁨과 희망으로 가득 찬 예배지, 어떤 무언가를 요구하고 얻어내는 어떤 협상 테이블 같은 그런 것이 예배의 본질이 아닙니다. 어, 이스라엘은 탐욕을 채우고 배를 채우는 아, 그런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배를 단호히 거절하고 계십니다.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떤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만들 어, 그분의 날이 반드시 오게 만드실 겁니다. 그런데 그 날은 이스라엘이 기대했던 그런 영광스럽고 빛나는 승리의 날이 아니라 빛이 사라지고 깜짝 놀랄 만한 두려움과 공포와 아픔과 죽음의 시간 이라고 예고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게 정말 그런 날이 이 멸망의 날로, 이 아시리아에 사로잡혀 가게 되는 날로 경험은 되겠지만 진짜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될 하나님의 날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날로 경험이 됩니다. 그날 모든 빛들이 사라졌고 모든 희망들이 사라진 날이었고 죽음으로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정말 참되게 발견되는 것은 두려움과 놀람과 어두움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하나님의 에덴이 활짝 드러나는, 그래서 성소의 휘막이 찢어지고 하늘이 열리는 영광스러운 새날이 임하는, 새로운 정의와 공의가 임하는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 날이 완전히 완성될 날이 오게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완성되는 날을 사모하고 기대해야 됩니다. 주님의 날이 임할 때에 다시 주님께서 오시는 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여전히 두려운 심판과 멸망의 날이겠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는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겁니다. 그날이 이 땅 가운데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어두움과 죄와 탐욕과 정의와 공의를 없애버리는 정말 무도한 사람들의 폭정들이 이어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주여, 주님의 날이 속히 오게 하셔서 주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온전히 흘러가는 그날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속히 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